네, 안녕하세요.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. 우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볼 제품은 클로빅의 새로 제작된 신제품 비비총 메탈 박스 <laughs> 타겟입니다. 이름은 좀 촌스러워요. 자, 근데 이게 이미 플래툰 컨벤션 33회에서 제가 보여드린 적은 있고요. 굉장히 단단합니다. 다른 거에 비해서. 통 자체가 케이스 하우징 자체가 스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깨질 가능성이 좀 어렵죠. 스틸인지 메탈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 스틸인데 맞네, 강철 재질. 그래서 삼각대 설치까지 가능한 또 물건이기도 하고요. 다만 이제 조립을 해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립이 안 돼 있습니다. 근데 조립이 어려운 건 아니고 앞판, 뒷판, 옆판, 윗판, 밑판, 에이, 어렵네. <laughs> 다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조립 과정이 어려운 게 아니라 조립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내부 구성을 보면 조립용 케이스가 5종이 들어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들어있고 너트, 볼트 너트 16개 들어있고요. 완충용 커튼이 있고요. 완충용 커튼은 요 중간에 완충용 커튼이에요. 만약에 커튼이 없으면 튕겨 나올 거 아니에요. 코드 스토퍼, 그러니까 완충용 커튼을 장착할 때 쓰는 코드 스토퍼, 그 다음 비비탄 받이, 비비탄 나중에 모아서 이렇게 빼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자석 4개, 이건 타겟을 붙이는 용지고요. 그 다음 용도고요. 그 다음 타겟 용지가 있습니다. 거기에 삼각대는 별매인데요. 삼각대는 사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면 이 가격에 이런 삼각대를 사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클로빅에서 이거 별도로 팔고 있는데 옵션으로 제가 해놓기는 할 것 같은데 이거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옵션보다는 아마 패키지로 구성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모르시고 또 나중에 따로 사시면 택배비에 또 나오니까 같이 사시는 게 낫습니다. 받아보시면 제일 먼저 놀라는 게 이 박스 무게일 겁니다. 이 무게 자체가 얘가 지금 2.3kg예요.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무게가 무겁다는 점 참조하시고요. 그리고 삼각대를 넣으려면 아무 삼각대나 쓸 수가 없어요. 저 삼각대에 이 끝부분이 얘가 하고 고정되는 부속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 삼각대나 집에 있는데 굳이 이 삼각대 사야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. 전용을 사셔야 됩니다. 참조하시고요. 사이즈는 22.5cm, 31.5cm, 10cm 이렇게 됩니다. 두께가 10cm라는 얘기죠. 모델명 T50으로 되겠고요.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되어 있나? 뭐뭐가 있나? 좀 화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. 테이블이 좀 그래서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게 이제 타겟에 붙이는 자석. 우와, 씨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커튼 설치할 때 쓰는 부속이고요. 요거는 지금 당장 필요 없고, 요게 고정눈 나사네요. 우와, 볼트 너트로 구성되어 있고요. 되게 많습니다. 아까 16개라 그랬죠? 그 다음에 뚜껑을 빼내면 요게 비비탄 바지, 비비탄 바지 만드는 거고요. 요게 완충망, 네, 완충망이고요. 요거 스페어 타겟인데, 요 타겟은 저희가 별도로 또 판매를 해요. 50개 단위로 판매를 하니까 요건 필요하시면 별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여기 들은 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 숫자가 안 써 있어서 한 10개 되는 것 같아요. 두께 봐서는. 그 다음에 이게 뒷판. 뒷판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거 아마 벽걸이로도 가능할 거예요. 근데 벽걸이에서 이 2.3kg를 견디려면 아마 무거울 거고요. 벽걸이를 했을 때도 높이를 맞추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삼각대가 낫습니다. 삼각대를 쓰시는 게 높이 맞추시기 좋고요. 그리고 가끔 보면 삼각대 없으면 뭐 그냥 얹어놓고 쏘면 되지. 근데 내가 원하는 높이를 조절할 수가 없잖아요. 그게 이제 단점이라서. 그리고 요 박스 안에 걸 한번 열어볼게요. 뭐가 들어있나. 앞판, 뒷판, 윗판, 아래판 이렇게 되겠죠? 딱 안 봐도 보이죠? 그리고 요게 윗판입니다. 왜냐면 위에 구멍이 있잖아요. 요게 이제 그 완충 커튼 장착할 때 쓰는 거니까. 우리나라 사람들 또 설명서 안 보니까 설명서를 잘 보셔야 되겠죠? 설명서에 그림이 있으니까 설명서 잘 보고 하시면 되겠고요. 요렇게 되겠네요. 요렇게. 반대로도 되긴 하겠고, 근데 구멍의 위치를 보면 이 위치가 될 것 같아요. 이 위치가. 네. 또 잘못 끼는 거 아니겠지? 자, 그래서 조립을 해보면 되겠죠? 얘도 위치가 어떻게 되냐? 방향성이 없어. 이게 이쁘겠죠? 이렇게 휙 볼트 너트 넣고요. 그냥 무작정 조이시면 됩니다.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볼트 넣고, 네, 너트 갖고 와서 돌려서 끼워주면 돼요. 자, 일단 박스 조립은 금방 끝났어요. 한 3, 4분, 4, 5분 내외고요. 요거 하실 때 좀 장갑을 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게 날카로우니까. 그리고 그 손이 잘 안 닿는 데 있죠. 이 안쪽에서 같이 돌리기가 힘든 데들은 나사를 먼저 밀어놓고 너트를 안에서 껴준 다음에 바깥에 나사를 조여서 나사를 돌려서 조이는 게 훨씬 편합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박스를 또 조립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박스 조립을 좀 보여드리면, 박스는 접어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설명서가 없긴 한데 그냥 이런 식으로 조립하시면 됩니다. 이러면 형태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망인데, 망도 설명서가 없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하라는, 아하. 그리고 얘네들을 여기 눌러서 요 사이로 다시 한번 통과를 시킵니다. 야, 놔라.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잡혔죠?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. 아니요, 이렇게 놔도 사실 뭐 안 빠지네. 그리고 이쪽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끈 부분을 핀셋이 있으면 편합니다. 이렇게 놔라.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얘를 눌러서 넣어주고 놔라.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. 이 높이를 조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네, 이렇게 고정이 되죠. 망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맞으면 흔들흔들거리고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안 떨어지죠. 이게 설명서상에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넣으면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지저분한 게 없어지죠. 이렇게 넣는 겁니다. 괜찮네. 자, 그리고 타겟은 여기다 붙여가지고요. 하나, 아유, 세다. 둘, 셋, 넷. 이렇게 하시면 튕겨나올 일이 없죠. 그리고 타겟 통, 이 통은 여기 안쪽에 이렇게 넣어서 맨 밑에 놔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탄은 나중에 여기 모이겠죠. 그래서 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조립이 끝납니다. 그리고 삼각대는 여기 끝에 구조물이 있으니까 이 구조물을 안쪽에 너트를 풀러서, 너트를 풀러서 안에 넣어주시고 암나사를 넣고 다시 조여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전용 삼각대가 있어야 돼요. 이 부속이 있어야지만 얘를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스탠드가 확실히 견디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테스트를 이미 현장에서 했습니다. 그 플래툰 컨벤션에서 이미 해봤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립이나 뭐 가격대 부분이 있어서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네. 그리고 철판이라 반영구적이라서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